푸투 수영하자, 수영. 와, 물 완전 깨끗해. 가자. 옳지. 옳지. <laughs> 수영하기 싫어? 응? 푸투 간식, 간식. 여기 들어가. 옳지. 그래도 엄마 들어가니까 따라가네. 푸투, 너도 들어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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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엄마한테 가. 엄마한테 가. <laughs> 어이, 쫄보. 안 돼. 그 아빠 양말 안 돼. 안 돼. 푸투. 야, 잠깐만. 아, 푸투. 안 돼. 놔. 놔. 으, 안 돼. 푸투야. 야, 엄마 신발. 푸투, 엄마 아빠 다 여기 왔다. 푸투야, 이리 와. 이리 와. 옳지, 이리 와. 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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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투 이리 와. 아이, 시원해. 어? 이거 진짜 시원하다. 자, 푸투 먹어. 옳지. 잘했어. <laughs> 아이고. 아이고. <laughs> 아무것도 아니지? 푸투. 응? 아이고, 시원하지? 응? <laughs> 왜? 넘어졌어? 아이고. 안 돼! 아빠 양말 안 돼! <laughs> 너무 <laughs> 깜짝이야. 아이고, 완전 난장판이네. 어? 그 아빠 양말 신어야 되잖아. 어? 안 돼, 안 돼. 어이구. 에이, 진짜. 이리 와. 옳지. <laughs> 물로 와, 편하게. 왜 글로 와. 아이고, 아이고, 옳지, 잘했어. 옳지, 잘했어. <laughs> 와, 털 빠지는 거 봐. 이렇게 하면 털이 막 몇 개씩 빠져요. <laughs> 이거 봐, 털 날리는 거 봐. 이거 봐, 털 엄청 많이 나와, 지금. <laughs> 아, 진짜. 와, 이게 다 털, 푸투 털. 푸투 털 엄청 날리지, 지금. <laughs> 푸투, 시원해? <laughs> 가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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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